재료, 불 조절, 양념,
여기엔 어쩐 일이세요?
돌팔이에서 소탕해야지. 응?
향. 음, 일식동원이란 말이 있잖아요. 요리는 약을 다린 것 같죠. 특별히 가리는 게 없으시다면 제 체면을 봐서라도 맛봐주세요.
너무 화려하잖아. 이 스테이크에 무슨 효능이 있는데?
그건 더 빠르고 더 높이 뛸 수 있게 해줍니다.
우와, 대단한데요? 그럼 한 그릇 더 주세요.
<laughs> 마음껏 드세요. 전부 식으 좀 먹기니까.
허세 부리기는. 그럼 이 화관은?
이건 약간 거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치료에 있어선 어깨와 목 경련, 허리 근육 피로, 손발 저림, 불면증, 얕은 수면에 효험이 뛰어나죠. 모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좀 드시고 가시죠. 요리 다 나왔습니다. 후식 좀 드실래요?
음, 이거 먹는 거 맞아? 아, 음. 맛있다!